야, 빨리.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나도.
잠깐만, 나 3인칭.
3, 2, 1, 스타트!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놈입니다.
안녕하세요. 딴땅둥이입니다.
오늘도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공포. 전에는 하나도 안 무서웠어. 아, 미안해.
아빠, 왜 때려? 누구야, 누구야? 아, 누구야?
아, 나, 나라! 하지마!
야, 진짜, 야, 이번 제대로 해. 공포 탈출맵 우리 스타일이야.
이번 제대로.
네.
자,
공포 탈출, 네.
여기는 안 읽어도 돼요. 밑에 읽으세요.
텍스처 팩 우리는 안 꼈어요. 그냥 안 낄게요.
네, 안 꼈어요. 저희는 그냥으로 할게요.
저 칸에 전에는 하나도 안 맞아. 이제 탈출맵입니다.
네, 공포 탈출맵 나홀로 집에.
갑시다.
나 혼자 가야지.
나홀로 집에.
시작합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아, 진짜 그렇게 하지 마.
쌍둥이님 오세요. 시작합니다.
미안해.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같이 가. 앞으로 가.
옛날
어디로 내려가? 옛날 어느 날
어느 옛날에
아, 진짜 이거 하면서
한 부잣집에 사는 아이가 있었는데.
내가 읽을래. 나와.
나 이거 읽을래.
큰
미안해.
큰 집에 또 이사를 왔고 부모님은 며칠 안
기묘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데
호이, 호이, 호이.
튜토리얼 시작합니다.
오.
지금 또, 아, 잠깐만 기다려!
야, 너네 둘이 뒤에 있어. 아니, 먼저 가든가. 왜 자꾸 괴롭혀?
나 있을게.
두 명.
아, 아!
자, 이 맵은 나무로 졌습니다. 지었습니다. 아니, 나무집만. 그리고 꼭 블럭이나 설치하지 말아주세요. 뭐야, 뭐 있었어?
미안해, 미안해. 화장실 열쇠. 화장실 여기 있네요.
화장실 열어드리겠습니다. 열어요. 모든 튜토리얼이 끝났습니다.
뭐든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주세요.
왜 때리니?
와!
발길을 다 줄여주세요.
난 이미 다 죽여져 있는 것 같아.
최하. 아침으로 설정하세요.
나도 취야.
설정 못해요.
와, 올라가!
맞아.
내가 읽을게, 이거. 나 읽을래.
야, 괴롭히지 말자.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근데
나 이거 읽을래. 아함, 잘 잤다. 엄마 아빠는 나가셨지? 아침은 나 혼자 먹어야겠다. 부엌으로 가자.
저도 한번 읽어볼래요.
나 먼저, 나 먼저.
부엌 저기 있던데.
나 먼저.
아, 잘 잤다.
부엌은 오른쪽
엄마 아빠는 나가셨지? 아침은 나 혼자 먹어야겠다.
길을 넘어야 있지, 참.
부엌으로 가자.
야, 오른쪽 일로 와. 오른쪽으로 가자.
아씨, 너무 어두워.
오른쪽 여기. 부엌.
부엌은 오른쪽 길을 넘어야 있지,
부엌
부엌 열쇠 있니?
참.
어떻게? 아니요?
뭐야, 저쪽부터 가나 보다.
네.
여기 화장실 있다.
여기부터 가는 것 같아.
여기부터 가는 것 같아?
응.
아, 뭐지? 여기 좀 이상한 게 있어.
미안해.
미안. 이거 수상해.
뭐가?
아, 이거 자꾸 내렸다 하지 마세요.
이거구나.
아, 좀 그만 때려!
<laughs> 일부러 때리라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아.
자, 놀이방도 한번 뒤져보겠어.
나 아닌데. 놀이방?
뒤져보자, 이거. 부엌 열쇠를 찾아야 돼.
여기 안방 있다.
자, 놀이방은 아무것도
잠깐만.
하지 마세요.
없습니다.
우! 악취가 우액 우. 이 해골은 우리 엄마 아빠 우블.
자, 한 바퀴 더 가고요.
아, 뭐.
<laughs>
아.
우와, 아치가 왜,
이거 범인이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니야? 범인을 잡자. 엄마, 아빠. 해골을 밟자. 꿈에서 당신의 머리 밟는 놈 있을 수. 으아, 무서워.
한번 해볼 거지.
산르마 뭐하니?
<laughs> 밟지 말라고.
아, 나 목 쉬었어. 감기 걸려서.
에잉, 에잉.
뿌잉.
아, 감기 안 걸렸으면 성우 같은 것도
방으로 들어가. 내 방
왜 자꾸
가능.
같지가 않아?
님이 읽으세요? 미안해. 나 문 열려다가 그랬어.
나 진짜야.
야, 부엌 열쇠 찾았니?
야, 왜 자꾸 너만 읽어?
읽은 게 아니야. 진짜 들어가는데 갑자기 이거 있어서 깜짝 놀란 거야.
야, 뭐냐?
뭔가?
야, 부모님 뼈가 있고, 1편이 끝났습니다.
응.
2편을 기대해주세요. 래요.
어?
네?
어?
뭐야?
어?
아야, 이거 안 찍어. 아, 뭐야?
어?
저 제작자 죽여도 돼요?
뭐야?
부엌 여기 있다.
어?
단팥빵이나 꺼내 먹자.
어디, 부엌 어디?
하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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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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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버튼이 없잖아, 웬 버튼.
뭐야?
뭐냐?
귀여워.
뭐야, 이씨.
야, 너 귀엽다.
귀여워.
열어줘. 못 나가.
야, 하지 마라.
난이도를 키겠습니다.
뭐해, 너네?
난이도는 제일 어렵게 해놓습니다.
이런 통로가 있었다니.
난이도 제일 어렵게 해놓음. 피 잘 달 거야. 배고픔도 잘 달고.
뭐해?
이거!
예!
야, 나도, 너네도 어디서 다 나와.
이거 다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저거 뭔가 길이 있어, 가는 길이.
아, 뭔 소리야. 부엌 출구, 부엌 나가는 문이잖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안 때려주냐?
이거는 뭐야?
야, 왜 너 안 때려줄래? 먹었어.
난이도 꺼라.
야!
이건 아는 문.
야, 너 뭐야? 야, 이거 뭐야?
네, 지금까지 하루였습니다.
뭐야?